먼저 삼십오 평형 십이억 사천에서 십사억 오천, 사십일 평형 십오억 오천에서 십칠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교통, 교육, 자연, 인프라를 모두 한 걸음에 누릴 수 있는 성복역 롯데캐슬골드타운 현재 매물 문의가 늘고 있습니다. 입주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상담 번호로 빠르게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성복역 롯데캐슬 골드타운은 신분당선 성복역 초역세권 단지로 강남까지도 삼십 분이면 갈 수 있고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으로 대중교통 이용이 굉장히 편리합니다. 또한 자차로 이동할 때도 서수지 아이씨나 동수원 아이씨 진입이 용이한 쾌속 교통망입니다. 다음은 자연환경도 보겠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성복천을 비롯해 공원이 가까이 있어 산책과 조깅을 즐기기 좋은 도심 속 힐링 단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단지와 가깝게 수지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고 외에도 초중고 명문학군으로 통학이 가능합니다. 또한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합니다.
성복역 롯데캐슬은 특히나 신분당선 성복역과 롯데몰이 도보 일 분 거리인 퍼펙트 입지로 거주 만족도가 우수합니다. 성복역 롯데캐슬골드타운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물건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